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십이월의 첫 수요일 저녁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부르시고 오늘도 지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평안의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 동안 분주함 속에서 주님을 충분히 바라보지 못했던 순간들도 있었지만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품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 겸손히 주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를 살아오며 마음에 쌓였던 여러 생각들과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무거움까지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지치고 흔들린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시고 평안을 회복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붙드시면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드리는 이 수요 예배가 우리 영혼을 단단히 세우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잃어버렸던 집중력과 기쁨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찬양 속에서는 감사가 흘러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는 순종할 용기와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가 이 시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여 예배하는 모든 이가 같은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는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어 선포되는 말씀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옵소서. 듣는 우리 모두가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한 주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연말의 바쁜 시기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염려와 걱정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마음 깊은 곳에 머물게 하옵소서. 몸이 아픈 이들에게는 치유를, 외로운 이들에게는 위로를, 앞날을 고민하는 이들에게는 확신과 길을 보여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은혜로 감싸주셔서 서로를 세우고 위로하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찬양과 기도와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시간이 하나님께 향한 진실한 고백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채널을 구독하시면 주일 대표기도, 아침기도, 자면서 듣는 기도 등 더 다양한 기도문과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